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 진주혁신도시 신축 첫 입주 단독주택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해당 주택은 현재 완공을 앞두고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신축주택으로 현관에 들어서면 넓은 전실과 자동문이 설치돼 있어 첫인상부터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내는 넓은 거실과 독립된 주방으로 연결된 구조입니다. 주방에는 메인 싱크대 두 대가 설치돼 있으며 다용도실에는 서브 주방까지 갖춰져 있어 요리와 가사 동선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주부님들의 생활 패턴과 니즈를 세심하게 고려해 설계된 공간입니다. 총 대지 면적은 약 칠십삼 평이며 일 층 약 사십이 평, 이 층 약 십팔 평 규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안방과 드레스룸, 작은 방, 화장실, 창고, 다용도실이 배치돼 있어 실거주에 편리하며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넓은 테라스가 마련돼 있어 가족 구성원 각자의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시스템에어컨 여섯 대가 설치돼 있어 추가 비용 부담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최근 혁신도시 삼십 평대 아파트가 구억 원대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비슷한 가격대로 신축 고급 단독주택의 로망을 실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은 물론 신혼부부나 가족 구성원이 많은 대가족까지 모두 만족하실 수 있는 주택으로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